안녕하세요. 밍카츄입니다. <laughs> 어, 이번 영상은 포르투갈어 공부 두 달차 영상입니다. 한 달차 영상을 한 달 전쯤에 올렸고 한 달이 또 다가오기 때문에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음, 한 달 사실 너무 짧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한 달 동안 면접도 좀 보러 다녔고 그 다음에 임상심리사 이 급 실기 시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치느라 포르투갈어 공부를 못했어요. <laughs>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저희 한 달 근황을 얘기를 했네요. <laughs> 어, 그리고 이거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포르투갈어 공부가 저한테 재미가 없어요. <laughs> 이게 동기부여가 안 되다 보니까 어, 우선순위에서도 좀 밀리고 음, 게을러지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래도 시작을 했으니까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십일월 달부터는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화이팅! 제가 한 달간 어떤 걸 공부를 했냐면은 저는 포르투갈어 발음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포르투갈어를 딱 봤을 때 내가 읽는 거랑 사실은 발음이 좀 다른 게 되게 많았거든요, 처음에. 그래서 제가 처음에 적어놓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R이 처음에 나와, 나오면은 히읗 발음, 그리고 뭐 중간에 나오면은 리을 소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R, R 두 개가 있으면은 무조건 히읗 소리 이런 것도 있고, 뭐 H는 묵음, M과 N이 뭐 어, 이런 받침 끝에 오면은 이응 소리 이렇게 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생각을 하고 문장을 읽다 보니까는 문장을 읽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그거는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공부한 거는 그렇고 어, 저는 챗지피티를 이용을 해가지고 저의 어, 한 달간의 포르투갈어 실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처음에 세팅을 해놓고 카치에로 카, 카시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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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동 사 까사 집 오 에스콜라 학교 육 친구 칠 comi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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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보라 홀 구 sol 달빛 십 로 로아 로아 팔 십일 까로 차 십이 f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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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십삼 mesa 메 mesa 책상 십사 Cadeira, cade, cadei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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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deira. Janela, janela, janela. 음, música, música. Fil, fil, fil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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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 filme. Praia, praia. Cidade, 도시, trabalho, trabalho, 직장, 일. 십이 번에 디, dinheiro, 디, dinheiro, dinheiro, 십이, dinheiro, 돈, dinheiro. 십사, 십사 번에 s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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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 십오 번에 família, 가족. 십육 번에 festa, festa, festa. 십칠 번에 amor, 사랑. 이십팔 번에 saúde, saúde, 건강. 이십구 번에 vi, via, viagem, viagem, 여행. 이십이 번 estudo, estudo, estudo. 가지지, comida, 음식, água, 물, sol, 양, 태양, 달, carro, flor, 꽃, 책상, 자리, 자, cadeira, cadeira, 의자, 날, porta, 문, música, 음악, 음악, filme, 영화, praia, cidade, 도시, trabalho, 일, 비, 비네, 디, dinheiro, dinheiro, 돈, 시간, 날씨로 사용될 수 있고, 꿈, 꿈, família, família, 가족, festa, 파티, 뭐, cidade, 사, 사오, saúde, 건강, 음, esto.
물론이죠. 틀린 단어를 정리해줄게요. 틀린 단어 정리 삼. 강아지, 실, comida, 음식, 구, sol, 태양, 십사, cadeira 의자, 십오, janela, 창문, 십육, porta, 문, 십칠, música, 음악, 십팔, filme, 영화, 십구, praia, 해변, 이십, cidade, 도시, dinheiro, 돈, 이십사, 꿈, 이십육, festa, 파티, 이십팔, saúde, 건강, 삼십. <laughs> 공부 이 단어들을 다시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말해줘.
네, No, 나는 음, 하루에 lugar está brincando no 강아지가 está 강아지는 viene siendo brincando. 우리는 간다 시네마 hoje. 하루에 간다 사 você gosta de gosta de cozinhar cozinhar. 너는 다른 걸 좋아해?
큰일 났어요. <laughs> 이거 블루투스 연결을 했는데 제가 한글, 아, 제가 영어로 바꾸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쨌든 <laughs> 제가 많이 본 단어들은 이제 완벽하게 알아요. 근데 어, dinheiro 이런 돈 경우에는 많이 봤거든요. 그랬는데도 얘는 틀려도 계속 계속 틀리네요. 돈. 계속 뭐지? 이렇게 하다가 또 돈. 이제 알, 이제 알겠어요. Dinheiro, 돈. <laughs> 음, 그리고 어, 문장 같은 경우에도 어, 단어 보고 끼워 맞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casa 하면 집인데 lição de casa 하면은 숙제가 되는지 몰랐어요. 어, 이런 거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어쨌든 한 달 동안 아주 찌끔 오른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 달부터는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안녕.